안녕하세요. 즐거운 한자 수업 한자쿠키 제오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교재는 네이버 카페 한자 쿠키에서 출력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과 제목 우리 강산입니다. 한자 쿠키는 먼저 음 익히기, 두 번째 뜻 익히기, 세 번째 모양 익히기의 삼 단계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럼 오과 본문에 나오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오과 본문 밑에 보면 모아 읽기라고 있습니다. 오과에 나와, 나오는 한자어들 모아놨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자, 강산, 백의, 부모, 대소사, 인심, 초목. 앞과에서 배운 한자들도 많이 섞여 나옵니다. 다시 강산, 백의, 부모, 대소사, 인심, 초목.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오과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강산. 우리 조상들은 아름다운 이 강산의 터를 잡고 오랜 세월 평화롭게 살아왔습니다. 흰 옷을 즐겨 입었으므로 중국인들은 우리를 백의 민족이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민족은 성질이 온순하고 정이 많았으며 부모를 극진히 섬겼습니다. 그리고 마을의 대소사는 모두가 나서서 함께 해냈습니다. 어느 마을이나 인심이 도타워서 나그네를 하룻밤 먹이고 재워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농사일이 끝나면 노래와 춤으로 흥겹게 잔치를 벌이는 신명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초목이 우거진 강산에는 철따라 꽃이 피었고 아이들은 산과 들에서 짐승들과 어울려 놀았습니다.
한글과 한문이 섞인 혼용문입니다. 잘 읽을 수 있죠? 여기서 말하는 대소사, 크고 작은 일들, 마을의 대소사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마을 길 넓히기, 또 봄철에 모내기, 또 여름에 기우제, 또 집 지을 때 고사, 또 사람 죽었을 때 하는 장례, 이런 것, 사, 그 마을 공동체에서 모두 함께 일하게 되겠죠. 여기서 도탑다, 도탑다는 무슨 뜻일까요? 도탑다는 사랑과 인심이 넉넉하다, 그런 뜻입니다. 나그네를 하룻밤 먹이고 재워주는 것, 하룻밤 먹이고 재워주는 것을 한자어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숙식 제공. 네, 숙식 제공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긴 말들이 한자어로 하게 되면 굉장히 축약이 될 수가 있죠. 또 기름지다. 기름지다를 한자말로 바꾸면 뭐가 될까요? 기름지다, 비옥하다. 비옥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오과에서 배울 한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 소, 백, 의, 부, 모, 강, 심. 여기 강자를 보게 되면 어, 이렇게 되어 있죠. 이것은 물을 뜻하죠. 물수가 변한 것입니다. 이것은 장인공, 만들공. 물이 만들다. 물이 흘러가면서 땅이 파이고 길이 생깁니다. 그것이 강이죠.
자, 다시 한번 대, 소, 백, 의, 부, 모, 강, 심. 큰대, 적을소, 흰백, 옷의, 아비부, 어미모, 물이름 강, 마음, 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자 한자 뜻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큰대. 큰 대는 모양이 사람이 두 팔을, 두 팔다리를 벌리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큰 대, 크다. 예, 대소사가 나왔죠? 대륙, 큰 땅. 이건 뭇육이죠. 바다가 아니고 땅. 대륙, 그 사람은 대담, 참 대담해. 쓸개 담자예요. 쓸개가 크다. 대성, 크게 이루다. 그 사람, 어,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더니 마침내 대성했어. 그 분야의 권위자가 됐어. 이 대자는 길게 발음하는데 이 경우만 대학 혹은 뭐 대졸 할 때는 단음이 됩니다. 소, 작을 소. 이것도 길게 발음하죠. 소. 그래서 어, 소포. 우체국 가서 물건 보낼 때 소포로 보내죠. 소승, 탈승자. 소승, 혼자 탄다. 대승, 여럿이 탄다. 소승불교, 대승불교. 자, 대동소이, 크게 같고 적게 다르다. 대동소이하다. 아까 전에 한번 배웠죠? 오십 보 백 보. 아, 그건 오십 보 백 보야. 아, 대동소이해. 같이 뜻이 통하는 말입니다. 자, 흰 백, 흰, 백의, 흰 옷, 백두산, 머리 두자죠. 머리가 하얀 산, 백두산. 중국에서는 장백산이라고 얘기하죠. 장백산. 오래도록 하얀 산이다. 일 년 내내 하얗게 되면 만년설이라고 해요. 항상 하얗지만, 항상 하얗지만은 장백산은 오래 하얗지만 항상 하얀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여름에 사 개월 정도는 눈이 다 녹죠. 나머지는 늘 눈이 쌓여 있어요.
백두산, 백차, 하얀 차, 경찰차. 고백, 너의 심정을 고백해 보아라. 또 백야, 하얀 밤. 저 북구라파 나라들 가면은 핀란드, 또 노르웨이 이런 나라 가게 되면 백야라고 하죠. 밤이 어둡지 않고 하늘에서 오로라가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백야라고 얘기합니다. 하얀 밤이다. 옷 의자. 옷 의자도 이런 사람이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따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의복, 의복, 옷, 의상. 이 상은 치마상자입니다. 의상, 상의와 하의, 마의, 마의는 삼, 삼배, 삼배 옷을 마의, 마의 태자. 금의환 야행, 금의 야행. 비단 옷을 입고 밤에 걸어다닌다. 낮에 걸어다녀야 되는데 밤에 걸어다닌다. 별로 실속이 없는 일. 금의 환향이란 말이 있죠. 비단 옷을 입고 고향에 돌아온다. 성공해서 돌아온다. 부, 아비부자. 아비부자는 참 재미있죠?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쓰는 게 좋겠네요. 아버지가 퇴근하는데 너무 힘들고 걱정이 많아가지고 어깨가 축 처져 있어요. 아비부. 본문에서 부모가 나왔죠? 신부, 신은 하느님 신자 혹은 귀신 신자. 성당에 가면 신부가 있고 수녀가 있죠. 또 부전자전, 아비를 아들이 닮은 것이에요. 아버지가 전하고 전해서 아들에게 전해진 것. 부전자전. 조실부모, 일찍 잃었다 부모. 고아들이죠. 일찍 부모를 잃었다. 저는 일찍이 조실부모하고 그런 그 전철에 보면은 그런 얘기 하던 사람들이 옛날에는 있었습니다. 모, 어미 모자. 어미 모자는 이것이 젖꼭지를 나타낸다고 그래요. 그래서 어미 모자를 보면은 계집 여자, 계집 여자에다가 점을 두 개 찍었어요. 그리고 여기를 조금 고쳤어요. 그래서 어미 뭐 여자가 아이를 어미가 되면은 이제 젖을 먹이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 자, 부모 했었는데 모녀, 어머니와 딸, 모자, 어머니와 아들, 생모, 낳아주는 엄마, 반대는 양모. 어, 여기서는 유모, 젖을 먹여주는 사람. 그래서 모유를 먹고 자란 아이하고 유모를 먹고 자란 아이는 좀 차이가 있대요. 그 모유를 먹고 사는, 먹고 자란 아이들은 뭐든지 질문을 잘한다고 해요. 뭐유? 뭐유? 하고. 그리고 유모 밑에서 자란 아이는 아주 유머가 풍부하다고 그래요. 자, 또 넘어가겠습니다. 자, 강. 강은 큰 내 강, 큰 내 강. 또, 또는 물이름 강이라고도 얘기합니다. 원래는 중국의 양쯔강, 양자강이라고도 하는데 양쯔강의 고유명사였어요. 양쯔강을 강이라고 불렀다고 그래요. 지금은 일반 강, 큰 내는 다 강, 이 강이라고 쓰고, 쓰고 있어요. 그래서 양쯔강은 이제는 양쯔강이라고 해야 알지 그냥 강이라고 하게 되면 모르죠. 자, 강산이 나왔죠. 강촌, 마을촌자, 강가에 있는 마을. 강촌, 강심, 강의 마음일까요? 이 마음심자는 한가운데라는 뜻이 있었죠? 마음심. 그래서 강의 한가운데, 한복판. 강심, 강호, 강과 호수. 그쵸? 시골에 있는 사람들을 강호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 마음심. 마음심은 마음, 또 심장, 가운데 이런 뜻이라고요. 마음심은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이 본래는 심장 모양에서 나왔다고 그래요. 달라져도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을까요?
자, 인심이라고 나왔죠. 사람들의 마음, 백성들의 마음, 심리, 다스릴 리자, 아, 심리 치료를 받는다. 또 심산, 그 사람은 여기 오지 않을 심산으로 그런 말을 했을 거야. 심계, 마음으로 세우는 것, 계산하는 것. 그래서 심리전, 심리전. 예컨대 항우와 유방이 전쟁할 때 사면초가란 말이 나오죠. 밤에 초나라 병사들을 시켜서 피리를 불게 합니다. 항우 병사들은 모두 초나라 사람들이에요. 근데 초나라 노래가 들리는 거예요. 사방에서. 그래서 항우는 아, 우리 병사들이 모두 항복해가지고 적의 편이 됐구나. 그래서 지금 피리를 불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게 아니고 한나라 병사들이 자기 병사들에게 초나라 노래를 부르게 한 거예요. 그것이 심계, 심리전이에요. 심금, 마음, 가야금, 마음의 가야금, 심금을 울리다. 심증, 마음으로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증거가 없다 할 때 심증은 가는데 물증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제까지 오과 우리 강산에 나오는 여덟 글자, 새로운 한자 여덟 개와 또 앞에 나온 한자들을 조합해서 많은 한자들을 우리가 학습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자의 모양을 익히기입니다. 자, 써보기 전에 필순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강산, 백의, 부모, 대소사, 인심, 초목. 네, 오늘 과정을 마쳤습니다. 이제 오과까지 한자 오팔 사십, 사십 자를 학습했습니다. 오늘 복습하는 의미에서 꼭 혼자서 오과 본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고하셨고요. 다음 주 어, 육 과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